네, 안녕하십니까. 불기둥 이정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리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신규 매수 타점 궁금하신 분들은 제 영상에 집중해 주시고 먼저 계좌부터 제가 오픈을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리플 그리고 파워레저, 솔라나, 폴리곤, 도지코인, 피르마체인, 디센트럴랜드를 해서 전부 다 all 수익입니다. all 수익이고 현재 리플은 제가 지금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홀딩을 하고 있을 거고요. 나머지 뭐 솔라나 그리고 폴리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주 큰 수익을 얻고 있는 만큼 이제 시청자분들께서도 뭐 단타 수익이나 리플 홀더분들, 뭐 신규 매수 타점 궁금하신 분들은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저처럼 계좌 수익 극대화 또는 단타 수익 맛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아래 고정 댓글 실시간 문의방으로 뛰어오시면은 순차적으로 피드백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 소통방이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을 보시게 되면은 아발란체 저희가 이제 소통방에서 나갔었는데 아발란체가 거의 35% 수익을 봐서 이제 이렇게 수익 인증도 짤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먼저 언론 기사부터 살펴보시게 되면은 리플 보유하신 분들이나 그리고 신규 매수 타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비트코인, 미국 CPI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앞두고 비트코인도 반짝 투심도가 개선되고 있다는 언론 기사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기사로 리플 올 상반기 SEC 소송 마무리 전망, 그리고 리플의 유리한 판결이 나올 것이라는 전망이 있고, 그 다음 기사로 SEC 소송 결과 긍정적이고 그 밑으로 보시게 되면은 리플 코인 시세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리플이 장기간 이뤄졌던 미국 증권 거래위원회 SEC 소송에서 승소할 거란 전망에서 투심도 살아나고 있고, 현재 지금 리플 같은 경우도 저도 한 4% 5% 정도 수익을 먹고 있는 거죠. 아직 안 팔 겁니다. 계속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리플 승소를 하게 되면은 알트코인 가격의 호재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지금 SEC 제기한 미등록 증권 판매 소송에서 승리를 하게 되면은 자산 성격의 법적 리스크가 있던 리플을 비롯한 알트코인, 제가 말씀드렸죠. 비트코인 1% 2% 상승세 올라온다고 하면은 나머지 알트코인들 폭등 올라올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알트코인 가격의 호재로 작용할 것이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다. 그리고 그 다음 거 리플 고위 임원 전통금융이 암호화폐 기업 인수까지 증가를 하고 있는 전망입니다. 그리고 밑으로 기사를 보시게 되면은 2023년 더 강한 기업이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기업을 더 많이 인수하면서 암호화폐 산업의 통합이 증가할 것 전망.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리플의 유럽 담당 상무이사인 샌드영은 지난 9일 트위터에서 2023년에 대한 일련의 업계 그리고 가까운 미래에 대한 암호화폐에 대한 자신감을 드러내고 있다라는 것이고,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리플 차트를 보겠습니다. 아주 핵심 포인트가 있는데요. 먼저 단기 수익 구간 비트 시장이 완벽하게 올라오기 전까지는 투심도 현재 개선이 되었고 단기 수익 발라먹을 구간은 무조건 발라먹자는 개념입니다. 과거 데이터를 한번 보게 되면은 지금 하방 매물이 이런 식으로 지지 라인이 너무 일정하게 떨어지고 있어요. 이 선을 보시게 되면은 일정하잖아요. 여기 라인 그리고 밑에 라인까지 지금 하방 매물이 쏟아지고 있는 게 너무 일정한데, 이런 부분은 지금 리플 그리고 최대 저점 라인을 제가 체크를 했어요. 밑으로 보시게 되면은 여기까지 떨어지지 않을 거니까 염려 안 하셔도 괜찮고, 저희가 봐야 하는 건 동그라미 친 부분, 여기가 지금 박스권 라인에서 계속 굴곡을 보이면서 우상향 패턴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 동그라미 부분입니다. 여기 있어서는 저점 형성되고 여기 과거 데이터랑 최근 데이터랑 똑같이 우상향 차트를 그리기 전에 저희가 빼먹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러한 근거를 통해서 리플 1차 446원에서 466원 진입을 하고 단기적인 상향 돌파가 아주 긍정적이라는 거죠. 제가 영상 초반에 보여드렸던 제 계좌 보셨잖아요. 계좌가 빨간불이 나오는 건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제가 리플을 3% 5% 수익 보려고 보유한 게 절대 아니라는 거죠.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신규 매수 타점을 제가 이렇게 잡아드렸고요. 제가 리플을 팔 때 수익이 얼마나 극대화가 될지 상상은 안 되지만 리플 정확한 매도 타이밍 궁금하시다면 자세한 내용은 아래 고정 댓글 질문방에서 피드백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수익의 길만 걸으시길 바라겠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